스마트폰, 카메라, 태블릿 PC, 애플워치, 노트북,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웬만하면은 가지고 다니는 EDC 제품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의 특징은 당연히 전력 소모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소모되는 전력을 다시 충전하는 과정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러한 충전은 우리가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이동간에는 보조 배터리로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충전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Toocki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참고로 오늘 영상에 사용된 이 세 가지 제품은 모두 Toocki로부터 제품을 협찬받아 촬영이 되었음을 먼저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리뷰 시작해보죠. 첫 번째 소개드리는 제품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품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그네틱, 그러니까 맥세이프 형식으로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예요. 제품의 사이즈는 105mm, 65mm, 15mm 정도이며 무게는 192.3g 정도로 굉장히 얇고 가볍죠. 그리고 이러한 장점은 이후 설명드릴 사용성에서 굉장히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유려한 곡선으로 부드러움이 살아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색상은 블루 그레이 톤으로 다양한 스마트폰의 색상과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질감은 플라스틱의 저가형 느낌도 아니고 차가운 메탈 느낌도 아닙니다. 약간 종이 질감이 느껴지기도 해요. 촉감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제 경우에는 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유려한 곡선형 디자인과 질감은 해당 보조 배터리를 스마트폰에 부착하고 사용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큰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바로 그립감이죠. 스마트폰 후면에 보조 배터리를 부착을 하고 사용했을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불편함이 완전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타 제품 대비 이질감이 덜하다고 느껴져요. 특히나 제품이 굉장히 얇고 가볍기 때문에 손목에서 오는 부담감도 덜합니다. 그리고 충전 상태는 LED로 표현이 됩니다. 별도의 디스플레이 또는 디지털 방식으로 숫자가 명확하게 표기가 되었다면 좋았겠지만 그러면 가격이 그만큼 올라가죠. 참고로 아래 자막은 간단하게 LED 램프의 점등 숫자에 따른 충전 수준을 정리해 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충 25% 단위로 램프가 점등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충전 인풋과 아웃풋에 대한 스펙입니다. 사실 보조 배터리에서 어찌 보면 용량보다 더 중요한 수치라고 할 수가 있죠. 참고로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유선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하단에 있는 지금 이 C포트를 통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충전 포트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다른 디바이스의 제품을 충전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스펙은 보기 쉽게 자막을 통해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전체 충전에 대한 스펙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입력, 즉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수치가 조금 낮은 것 같아서 이 부분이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만 보조 배터리의 성능 자체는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얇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사용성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음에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충전기입니다. Toocki 3포트 젠 고속 충전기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최대 100W 출력을 지원하고 USB C-type 포트 2개, USB-A 포트 1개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러한 충전기를 고를 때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이 바로 출력입니다. 저가 제품의 경우에는 출력이 낮아서 스마트 장비가 더 높은 값으로 충전을 지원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충전 스펙이 낮아서 100% 충전 기능을 활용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100W 충전이라는데 왜 100W 충전이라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충전되지? 고장인가? 왜 이렇게 느리게 충전되지? 고장인가? 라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 이는 보통 충전기의 스펙이 낮아서 발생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물론 케이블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여튼 지금 소개드리는 제품은 최대 100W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때문에 대부분 스마트 디바이스, 심지어 노트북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기도 하죠. 물론 이는 단독 사용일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이 말을 더 쉽게 설명을 하면은 USB-C 포트 하나만으로 충전을 진행할 때 100W 충전을 지원한다는 소리가 되죠. 제품의 충전구를 보면은 상단에 A-타입 1개, C-type 2개 이렇게 포트가 보여요. 여기서 C-type 포트 중 1개만 사용을 했을 때 100W 충전을 지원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만약 2개의 포트를 사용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C1 포트에서 62W, C2 포트에서 27W 이런 식으로 전력이 나뉘며 공급이 되게 됩니다. 단독 사용 기준으로 봤을 적에 A타입은 최대 27W까지 지원을 하죠. 만약에 맥북 프로라던가 촬영 조명 등과 같은 제품을 충전하거나 전력을 공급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100W 사용이 좋을 것이고요. 저전력 설계된 노트북이나 소형 디바이스 충전은 최대 2개의 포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펙을 봤으니까 이제는 한번 디자인을 볼게요. 사실 충전기 디자인 뭐가 별거 있을까 싶지만 나름 이렇게 반사가 되는 하이 글로시 소재를 사용을 해가지고 나름 트렌디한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100W 충전기 치고는 사이즈가 조금 작죠. 그래서 휴대가 편리해요. 충전기가 왜 휴대가 편리해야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카페라든가 오픈된 공유 오피스 등에서 근무를 할 때 가방에 쉽게 넣어서 콘센트에 꼽아놓고 케이블 연결해서 사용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의 충전기가 가볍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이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탁상용 GaN 충전기 140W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USB-C 타입 슬롯 3개, USB-A 타입 슬롯 2개로 구성된 최대 140W의 출력을 가진 굉장히 강력한 충전기예요. 콘센트에 바로 꼽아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케이블과 이 제품을 물려서 사용하는 방식이죠. 사실 이러한 제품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미 저도 집에서 그리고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고 있죠. 하지만 이 제품만의 강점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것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러한 제품들의 최대 출력은 보통 100W입니다. 그것도 단독 출력으로 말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러 슬롯을 동시에 사용하게 되면 그만큼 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조금 달라요. 먼저 단독 출력 USB-C 타입으로 구성된 3개 슬롯은 모두 100W 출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면 140W는 과대 광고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USB-C 1번 슬롯과 2번 슬롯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에 95W와 45W 이렇게 분배가 되어서 전력이 공급되게 되고 이 둘을 합치면 140W가 되는 거죠. 사실 단독 사용 100W면은 대부분의 노트북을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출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00W 출력에 가까운 95W로 노트북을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45W 출력으로 스마트폰도 나름 100% 속도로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른 장점으로는 디스플레이 상단에 와트수가 표기되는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겁니다. 화려하고 복잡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는 직관적으로 현재 충전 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줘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용자 입장에서는 답답함이 해소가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출력 수준이 표시되는 경우는 케이블이나 별도의 테스터기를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데스크에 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이러한 제품은 아무래도 고주파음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제가 사용하면서 고주파음에 대한 이슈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콘센트에 꼽아서 사용하는 제품과 마찬가지로 반사 소재, 하이 글로시 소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나름 디자인에 차별화를 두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지금까지 Toocki의 충전기 2개, 보조 배터리 1개를 리뷰했습니다. 이러한 제품을 다양하게 구매해본 제가 느끼는 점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 100W 충전기가 생각보다 값이 꽤 나가요. 140W는 더 가격이 나가겠죠. 하지만 이 정도면 꽤 착한 가격에 디자인도 스펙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충전기 2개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오늘 리뷰한 각 제품들에 대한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